오늘은 교회 설립한 오십 주년의 귀한 예배를 드리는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더 좋은 교회로 발전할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마음으로, 물질로, 시간으로 교회를 섬겨주신 많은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끝까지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잘 싸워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요한이 등장하는데 구십 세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지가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육십 년이 지난 그 시간에도 구십 세의 나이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 서 있습니다. 노인이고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어떤 행복함도 없는 상황 가운데 서 있는 요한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환상을 보았는데 그 환상의 내용은 일곱 금촛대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금촛대 사이로 인자 같으신 분이 왔다 갔다 하신 모습을 보면서 그 인자 같은 분이 손에 일곱 별을 들고 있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러니 너무너무 두려운 상황 가운데 서게 되어서 마치 죽은 자처럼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있는 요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토닥토닥 해주면서 위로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이 시대 많은 성도들을 향해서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밧모섬 같은 위기 속에서 빠져 있고 낙심되어 있는 우리를 향해서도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위로하시는 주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위로해 주셨어요. 그때 요한이 십구 절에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내가 본 것과 그리고 지금 있는 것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성경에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죽은 자같이 엎드려서 벌벌 떨면서 하나님, 내가 내게 함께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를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신 말씀을 글로 적어서 일곱 교회에 보내서 그 모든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성경을 기록하여 보내라는 사명을 요한에게 주셨습니다. 당시 이 성경이 기록될 때는 순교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던 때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하여 내가 성경을 기록하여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의 메시지를 기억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메시지를 기억하고 그들이 더 이상 넘어지지 않도록 성경을 기록하라고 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의 관심은 교회이고 교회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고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고요? 교회에 있습니다. 자, 옆 사람에게 인사해 볼까요? 주님의 관심은
주님의 관심은
에덴 교회에 있습니다.
에덴교회에 있습니다.
그래요. 주님의 관심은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교회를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너무너무 사랑하는 교회로 세우시는데, 특별히 환상 가운데 주님이 오른손으로 일곱 별을 딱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아니, 우리 주님이 일곱 별을 붙잡고 있는데 과연 일곱 별이 뭐냐라고 했더니 오늘 본문 이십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내가 본 것은 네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아멘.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들이다, 목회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오른손에 목회자들을 다 붙잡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일곱, 일곱이라는 단어는 성경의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당시 성경이 기록될 때는 박해받는 시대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상한 이야기가 있으면 숙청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숫자를 기록하고 대부분의 기호로 모든 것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일곱이라는 의미는 완전수이기 때문에 이 시대를 오고 오는 일곱 교회뿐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목회자들을 우리 주님이 오른손으로 딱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기독교가 박해받는 시대, 세상은 강력한 힘으로 교회를 누르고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그 시대가 성경에 기록된 시대입니다.
그 당시 목회자가 먹고 살 길이 막막하여서 굶는 사람도 많았고 매를 맞아서 도망을 치는 신세 가운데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 마음속에 얼마나 정체성이 흔들릴까요? 내가 목회자인데 도망을 칠 수밖에 없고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으니 그들의 믿음이 흔들흔들 하는 상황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그들의, 그들을 꼭 붙잡아 주시는 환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교회, 교회 대표인 목회자들이 흔들리고 신앙이 나약해지고 좌절되면 교회 전체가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을 꼭 붙잡아 주시는 환상을 요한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요한아, 교회 목회자들은 내가 붙잡아주고 있다. 내가 붙잡아주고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교회 가운데 용기와 희망을 심겨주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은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할 때 존귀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도들은 지도자의 중요성을 기억하면서 주께서 맡기신 사명을 목회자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열린 마음으로 도와주는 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이 장에서 삼 장의 말씀에 보면 일곱 교회가 등장하는데 특별히 말하기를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요한계시록이 에베소 교회 사자들, 목회자들에게 편지를 먼저 기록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교회 모든 것이 교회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소명을 받은 목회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목회자가 영적으로 살아있으면 교회가 영적으로 살게 되고 행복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목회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의 오른손으로 일곱 별인 목회자들을 붙잡으면서 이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이들이 온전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비행기를 타고 여행하는 가운데 승객이 기장이 마음에 안 들어. 당장에 쫓아가서 기장을 부상을 입힌다면 여러분, 그 승, 승객이 부상 입힌 일로 자신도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목회자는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도자를 대하라는 것이 오늘 오십 주년을 맞이한 성도들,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이 박해를 받으면서 그의 마음에 참 낙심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니, 내가 예수를 증거하는 것으로 인해서 밧모섬에 유배되다니, 이런 마음의 생각으로 낙심하고 있는데 그 요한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면서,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내가 혼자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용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또 오고 오는 수많은 교회들을 향하여, 목회자를 향하여, 목회자는 내가 오른손으로 붙잡아 줄 것이니 염려하지 말고 너에게 준 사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되라고 오늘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곱 별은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를 의미한다면 일곱 금촛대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소아시아 교회 일곱 교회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지만 이것은 완전 수이기 때문에 오고 오는 모든 교회를 향하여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금촛대, 일곱 노촛대도 아니고 은촛대도 아니고 가장 귀한 금으로 만든 촛대를 표현해서 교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회는 어두움을 밝히는 역할을 하게 되고 세상의 빛을 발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빛을 발하지 못하면 존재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요, 선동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몇 사람이 선동해서 움직이는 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돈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믿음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교회가 움직여지는 교회가 되셔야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건물, 건물이나 예산이나 사람의 숫자와 별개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아무리 건물이 좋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회집하고 엄청난 예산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고 그들이 모여서 온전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 교회는 믿음의 가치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그래요. 우리 모두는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 교회가 어느 날 갑자기 저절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죠. 아기가 태어났을 때 부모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어머니들이 잠도 못 자고 아기를 젖 먹이고 기저귀 갈게 하고, 요즘은 거의 아빠들이 하는 것 같아요. 아빠들이 다 하는 거예요. 정말 수고하고 수고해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눕혀뒀더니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시간을 통하여 교회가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는요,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소원하는 그런 꿈을 꾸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성도의 믿음을 계속해서 영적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를, 예배 출석하시오, 교회 다니시오, 힘을 내세요, 헌금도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여러분, 내가 제가 어떤 일을 간섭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계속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함께 그 일들을 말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아이고 목사님이 나한테만 그러지 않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제게 여러분의 신앙을 자랄 수 있도록 도우라고 저를 세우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말씀을 기쁨으로 받으시고, 아, 내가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구나, 이렇게 깨달을 때 영양분이 되고 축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장이 멈춘 성도는 모든 사람의 근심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이 멈추면 근심거리가 돼요. 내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는 누구든지 환영해 줍니다. 예수님 안다고 박수 쳐줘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냈는데 처음 마치 초신자의 신앙을 말한다면 여러분, 그건 교회 근심거리가 되는 거예요. 오십 년이 됐는데 믿음이 성장되지 못하고 여전히 겨우겨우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된다면 그분은 근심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장해야 되고 성도는 항상 믿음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 교회들이 모두가 성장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수를 복음을 받고 그 핍박 가운데서도 교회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서서히 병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데라는 교회는 겉으로는 살아있지만 실상은 죽은 교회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들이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힘을 다하는 교회였는데 결국은 죽은 교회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는 돈을 사랑하는 교회로 전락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교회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누가 처음에는 돈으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쾌락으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쾌락을 추구하고 돈을 추구하면서 그 교회가 무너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사랑이 식어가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생각했습니다. 교회는 이만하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교회가 주님의 입으로부터 토해버리면 좋겠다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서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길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여러분들이 임직을 받을 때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옆 사람에게 인사해 볼까요? 하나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걸 하셔야지. 하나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옆 사람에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성장하고 있나요? 혹시 멈추어 버려서 병든 상태는 아니신가요? 오늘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부름받고 세움받았을 때, 우리 에덴교회가 처음에 세워졌을 때 얼마나 감사와 감동과 은혜가 있었습니까? 그 은혜 어디에 있습니까? 그 감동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만나서 기뻐했던 그 사랑의 마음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님은 교회는 계속 성장해야 한다. 성도는 계속 성장해야 한다. 그러나 성장하지 못하면 근심거리야. 성장하지 못했다면 여러분, 나도 모르게 교회 근심거리고 나도 모르게 가정의 근심거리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성장이 멈추어진 교회, 영적인 성장이 멈추어 있는 성도는 결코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 신앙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보내고 싶은 교회, 누구나 머물고 싶어하는 교회, 누구나 만나고 싶어하는 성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성도들에게 분명한 신앙의 정체성을 가지자. 이제 우리는 오십 주년이 됐기 때문에 공식적인 예배와 모임에 여러분 힘을 다하여 참석하셔야 돼요. 힘을 다하셔야 돼요. 우리가 성장하지 않으면 근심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어진 이 예배와 모임에 힘을 다하여 참여해서 은혜 받기 위한 몸부림이 없이는 교회가 결코 성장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몸부림쳐야 한다는 거예요. 내 시간의 부족, 내 상황을 극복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감동적인 예배가 드릴 수 있도록 힘을 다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오십 주년 된 우리 에덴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림에 철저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주님이 주신 것으로 인해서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영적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물질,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믿음이 없이는 결코 우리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딱딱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아이처럼 그저 내 삶 가운데 주어지는 것만 먹는 인생이 아니라 딱딱한 것을 먹어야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예물을 드릴 수 없다면 결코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 믿음이 성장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오십 년을 예배드렸는데도 내가 십의 일을 구분할 수 없다면 그 믿음은 성장한 믿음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의 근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오십 주년 된 에덴교회 성도들에게 헌금을 구분해라, 십의 일을 드려라, 시간의 십의 일을 드리는 것처럼 물질의 십의 일을 드림으로 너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와 목회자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와 험담은 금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정말 신앙생활에 너무너무 중요한 원리는 교회에 대해서 험담하는 이야기, 옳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만큼 비참한 인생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손에 목회자를 붙잡고 교회를 붙잡고 있는데 주께서 손을 붙잡고 있는 교회와 목회자에 대한 잘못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주님의 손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건 엄청난 죄악입니다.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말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우리 에덴 교회를 성장하게 만드는 일에, 또 성숙하게 만드는 일에 엄청난 위험한 일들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은 견고해야 되고 우리의 신앙은 계속 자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기 위해서 오늘 저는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사역에, 교회 사역을 기도로 동참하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저는 에덴교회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꿈을 함께 꿀 수 있는 에덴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오른손에 목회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관심 가져야 하는 것은 그의 기쁨이, 그의 영적인 올바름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항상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가 마음껏 사역할 수 있도록 돕는 영적인 교회, 또한 그러하면서 우리의 성도들은 날마다 신앙의 성장을 힘있게 모아가는 교회, 그러한 교회, 에덴교회 오십 주년 귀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